실전문제 2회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어느 슈퍼마켓에서 통조림에 남은 유통기한을 조사한 거래요. 그래서 6개월에서 12개월 남은 게 몇 개, 뭐 이렇게 따진 겁니다. 자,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져서 보이지 않는데요. 역시 두 개가 빠졌네요. 자, 유통기한이 24개월 이상이 얼마냐면 여기가 72%에 해당한대요. 요거 그러니까 24개월 1년이죠. 그러니까 이 2년이죠. 요거 이상인 것이 72%니까 24개월 미만 유통기한을 남긴 것은 28%가 되겠네요. 그쵸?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전체 통조림의 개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이 72%니까 여기는 왼쪽. 그러면 요것들의 합을 구해보면 요게 몇 개야? 한 칸당 몇 개죠? 요 한 칸당 두 개죠? 그러면 5개, 10개, 10개니까. 그러니까 여기 6개, 여기는 12개, 여기는 24개. 그죠? 여기는 몇 개죠? 여기는 8개. 여기가 14개니까, 7개니까 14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유통기한이 24개월 이내인, 미만인, 자, 여기 쓸게요. 유통기한이 24개월 월 미만인 통조림이 전체의 몇 퍼센트? 28%죠. 8%이므로 전체 통조림의 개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전체 통조림의 개수는 여기가 28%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몇 대 몇이냐가 중요하겠죠. 여기가 몇 개냐. 전체 통조림의 개수를 X라고 합시다. 통조림의 개수를 X라 하면 몇 대 몇? 여기가 토탈 얼마입니까? 30, 42. 42 대 전체 몇 개? X가 몇 대 몇? 28대 100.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전체 통조림의 개수를 X라고 하면 42개는 여기 42개, 이 42개는 28%에 해당한다며 X는 전체 100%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28x가 42 곱하기 100인데 이런 거 미리 계산해 놓는 거 아니에요. 7로 약분하면 여기가 6, 여기는 4. 약분하면 25. 이거 얼마게요? 150이죠? 자, x는 150. 따라서 조사한, 즉 조사한 통조림의 총 개수는 150개이다. 따라서 150개 이와 같이 기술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그러면 6개월 이상 12개월 미만인 계급의 상대도수를 구하래요. 어떤 거? 6개월 이상 12개월 미만인 요 계급의 상대도수를 구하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쓰면 되죠. 있는 그대로. 자, 6개월 이상 12개월 미만인 계급의 상대도수는 뭐분의 전체 151 중에 150개 중에 6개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쵸? 요거 계산해 주면 되잖아. 그러면 요거 일단 3으로 약분하면 50분의 2, 100분의 4니까 0.04네요. 그쵸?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차분하게 한번 되새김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배점이 높아요. 6점짜리니까.